안녕하세요. 고품격 메디칼 예능 의학정보 채널 힘내쇼의 황진호입니다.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미는 아이템이 경견통이라고 해서 힘내쇼 채널에 있는데, 요즘 제가 이제 폼롤러로 이제 재활 치료를 하는 거에 푹 빠져 있습니다. 요게 이제 폼롤러죠. 그냥 죽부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이제 경견통 치료에 되게 좋구나 이런 느낌을 딱 받았고, 그 다음에 특히나 이제 오십견 치료 이런 거에 아주 좋다는 것을 제가 알았습니다. 제가 브이로그 찍으면서 어깨 치료한 영상이 있는데 왼쪽 오십견으로 무지하게 고생을 했거든요. 그래서 요거 시술 받고 나서 요 폼롤러를 했던 치료 경험이 있기 때문에 실제 어떻게 응용될 수 있는지 그걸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유튜브에 굉장히 많이 뜨거든요. 근데 거기는 되게 젊으신 분, 특히 아주 미모의 여자분들이 하기 때문에 굉장히 유연하세요. 제가 해서 보여드리는 거는 정말 리얼한, 정말 뻣뻣한, 정말 병적이구나 저 사람 이렇게 느끼실 거라 굉장히 동질감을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모양이 아주 정상적으로 유연한 여자분의 그런 거와 완전 다르세요. 그래서 주의하셔야 되고, 딱딱 포인트를 찍어 드릴 테니까 그거에 맞춰서 운동을 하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좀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맞습니다. 요게 이제 폼 롤러입니다. 이게 이제 막 찾아보시면은 이제 길이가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고요. 강도가 있습니다. 강도가. 여기 보면 이게 푹푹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굉장히 제일 낮은 강도의 폼 롤러입니다. 저도 몸이 너무 안 좋고 때문에 이것만 해도 자지러지거든요. 본인들이 나아지는 과정에 따라서는 좀 딱딱한 거로 옮겨가실 수 있고요. 저는 요 길이가 일반 성인한테는 좋다. 또 목만 조금 하시고 싶으신 분은 좀 베개같이 짧은 것도 유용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5가지 정도를 설명해 드릴 거고, 그 중에서 한 가지만 잘 따라 하셔도 경견통 치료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첫 번째는 이제 이렇게 가로로 누우시고, 이렇게 누우신 상태로, 이게 첫 번째 동작이신데요. 폼롤러를 허리, 요게 뼈 만져지면 이 혁띠 걸리는 데 있거든요. 그 레벨이 저희가 말하는 요추 4, 5번입니다. 그거보다 약간 더 위로 올라와야겠죠. 그게 허리세요. 이 상태에서 우선은 허리 쪽이랑 등을 푸는 거라 이런 식으로 좌우 좌로 돌리시면은 굉장히 아픈 포인트가 생기세요. 만약에 자기가 좀 크게 아픈 데가 없다, 그럼 살짝 올리셔도 됩니다. 살짝. 끝에 가면은 엄청난 이렇게 통증이 밀려옵니다. 그 포인트가 우리가 이제 트리거 포인트라고 하는 건데요. 거기를 먼저 풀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강도를 높이시고 싶으면은 더 많이 무릎을 트시는 거죠. 트위스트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보통은 이제 10번으로 제가 3세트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10번 정도 하시고 쉬고, 조금 더 강도를 높이시면 이렇게 완전히 얼굴은 반대쪽을 쳐다보시고, 만약에 더 강도를 높이시고 싶으면은 배 이거를 딱딱한 거로 점점 좀 풀리고 있는데 점점 이게 저도 몸이 넘어가는 정도가 넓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허리를 푸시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워밍업입니다. 이제 어깨로 가기 직전에. 그 다음에 이제 허리에서 이거를 등 쪽으로 미시는 겁니다. 등 쪽으로 미실 때는 견갑골 위에 날개뼈의 끝에서부터 여기 승모근까지 그 위치에 얘를 위치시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상태가 유지되실 거예요. 이 상태. 견갑골의 밑에 걸리거든요. 그 상태에서 이렇게 하셔가지고 그대로 왔다 갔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 많이 움직이실 필요는 없습니다. 한 5cm 정도 움직이시면 되고, 하다 보시면 자기가 아픈 부위가 있으세요. 그 부위를 중점으로 해야 되는데, 보통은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견갑골 주변에 triggering 되는 아픈 통증을 금방 찾고 해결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에다가 중간으로 올라오시게 되는 겁니다. 요것도 그냥 한 10번씩 해서 3세트. 이제 세 번째는 목 통증이 많으신 분입니다. 목 통증. 머리에 요 끝에 보면은 요렇게 들어간 부위가 있거든요. 여기요. 여기가 굉장히 아픕니다. 다들 지금 한번 여기를 엄지로 누르면 아 소리가 나실 거예요. 그래서 안 아프신 분도 요걸 하면은 머리가 좀 상쾌해진다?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정말 간단합니다. 그냥 이걸 베개라고 생각하시고 베개를 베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도리도리를 할 거예요. 그래서 도리 도리 하시면은 그 부분이 딱 자극이 오거든요. 이렇게 3세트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한 다음에 거기 후두 부위는 데가 딱 자극이 된다 싶으시면 그 상태에서 지그시 더 중력을 가하시면 됩니다. 폼롤러는 기본적으로 혼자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더 강력해 원하시면은 중력의 방향으로 힘을 더 주시면 대부분 더 자극이 많이 오세요. 요거까지만 하셔도 견갑골 내측 통증부터 머리 통증까지 정말 많이 좋아지세요. 누워서 요렇게 밑에서부터 하나씩 올라오면서 하는 운동 세 가지를 가르쳐 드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깨가 안 좋으신 분들을 위한 포인팅을 짚어드릴 텐데, 현대인이 이렇게 생활하거든요. 이게 안쪽으로 말아 들어옵니다. 그리고 꾸부정해지고 이렇게 거북목이 되는 거죠. 어깨 질환의 대부분의 환자들은 여기가 타이트합니다. 여기가 앞쪽이. 대흉근과 소흉근이 있으세요. 대흉근은 뭐냐면 남자들 갑바 근육이죠. 소흉근은 그 아래 조그만 근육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 두 개가 여기 보시면 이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누구나 잡히죠. 이게 짧아집니다. 그래서 말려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 포인트를 풀어주는 것이 오십견, 경견통, 어깨 안 좋은 사람의 중요 포인트라는 점을 다른 건 모르셔도 돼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옆으로 그냥 겨드랑이에 끼시고 손을 벌려주시고 요렇게 앉으신 다음에 요요만 클레오파트라인가요? 요런 자세를 하신 다음에 앞쪽으로 이렇게 하시면은 소흉근, 대흉근이 엄청 압박이 들어옵니다. 엄청 아프거든요. 이랬다가 뒤로 합니다. 뒤로 하게 되면은 뒤에 있는 그 근육이 엄청 자극을 받습니다. 그 상태에서 다시 앞쪽으로 하면 갈수록 요 단계까지 해서 아프시면 엄청 심하신 거예요. 근데 완전히 엎드리는 자세까지 오면은 대흉근이 엄청 압박받거든요. 이게 포인트입니다. 나 안 아픈데 이럴 수 있어요. 그 이유가 뭔지 여기 꼭 보셔야 되는데 이 손입니다. 이게 사람이 아프면 이게 지탱을 해서 벌리거든요. 그래서 진짜 아프신 분은 힘이 들어가요. 근데 안 아프신 분들은 거의 눕거든요. 이렇게 편하게. 그 상태에서 해서 통증이 더 생깁니다. 이렇게 몸을 세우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건 틀린 운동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하신 상태에서 체중을 중력을 실어서 하셔야지 대흉근, 소흉근하고 뒤에 근육까지, 지금 이제 힘들죠. 아주 시원합니다, 이게. 그래서 이 상태의 운동을 계속 하신다 하고 반대쪽 운동을 하시면은 여기 있는 대흉근, 소흉근이 풀리시고요. 겨드랑이를 해서 여기다 손을 넣으면 쏙 들어가지 않습니까? 요 앞에, 앞으로 할 때는 요 앞에 근육이 자극을 받는 거고, 몸을 뒤로 제낄 때는 요 뒤에 있는 요 근육들이 풀어지는 거다. 요게 이제 네 번째 운동이시니까 다섯 번째로 가기 전에 꼭 앞쪽을 조금 풀어주시는 것이 다섯 번째 운동을 하기는 좋다. 맨 마지막은 이거를 이렇게 세로로 세우겠습니다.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누우신 상태로 요거를 견갑골 사이에 끼우시는 겁니다. 요거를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이게 뒤로 벌어집니다. 그래서 앞쪽으로 단축된 게 많이 풀어져요. 이 견갑골 사이에는 rhomboideus minor major라는 근육이 있거든요. 이렇게 손가락 두 개만한. 그게 엄청나게 아프거든요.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좌우로 흔들어 주시기만 하면은 엄청나게 그게 풀립니다. 그러면은 견갑골 사이에 있는 근육이 풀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편하게 이 상태를 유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자세에서 그 운동이 끝난 다음에는 손을 딱 만세 자세로 합니다. 이게 정상적인 남자가 아니라 병이 있는 남자입니다. 또 자세히 보시면은 오른쪽보다 왼쪽이 더 안 내려가는 거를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왼쪽에 오십견이 남아있거든요. 예전에는 한 이 정도 떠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중력으로 이 상태를 유지합니다. 그러면 견갑골이 모이거든요. 그럼 이 상태에서도 좌우로 하면은 또 다른 통증을 느끼세요. 그러면서 어깨가 벌어지고 이렇게 다운이 되는 거죠. 그 오십견 있는 환자들의 대부분이 팔이 완전히 땅에 닿으셔야지 재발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자꾸 땅으로 떨어뜨리셔야 됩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도 큰 자극이 없다고 생각하시면은 물병을 하나씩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생수 하나 정도만 딱 들고 계시면 더 많이, 벌써 이거 하나만 해도 여기가 훨씬 타이트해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이런 것만 하셔도 외회전이 완전히 풀리게 됩니다. 그 다음에 문제가 이제 여기서부터 힘들어집니다. 이 상태에서 팔을 쭉 뻗어서 완전히, 이게 유튜브 여자분들 거 보시면 이게 땅에 닿거든요. 근데 저는 안 닿습니다. 잘 보시면 오른팔은 비교적 이게 잘 닿아 있죠. 근데 왼팔은 어떤가요? 떠 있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 여기가 많이. 왼팔이 그만큼 안 좋은 거죠. 그래서 만세 상태를 유지하고 그 상태에서 다시 내려오고 다시 만세 상태로 귀에 붙이시고, 자, 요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조금 부드러워졌다고 생각하시면 이제 손등을 쓸어 내리십니다. 이렇게. 뒤에 있는 온갖 견갑골에 있는 근육들이 이 폼롤러의 자극을 받기 시작합니다. 막 우둑두둑 하세요. 이렇게 내려오셔서 쓸어 당기듯이 다시 내려오시고 그 다음에 다시 올리세요. 쭉 잘 보셔야 됩니다. 왼팔을 잘 보세요. 오른팔은 잘 쓰다듬어지는데 왼팔은 뜨기 시작하죠. 이거 여기 보세요. 많이 뜨죠 지금. 여기서부터 또 힘듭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거지로 해서 귀에 붙이세요. 네, 이거를 한 10번씩 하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운동으로 이제 이렇게 올렸다가 요걸 추가해서 한 번 더 아우, 쓰다듬어 내려주시고. 저는 병이 있겠다. 이게 이제 방송 찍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엄청나게 견갑골이 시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바퀴씩 돌리시면 됩니다. 이것도 10번씩 해주시면은 아주 좋은 운동이 되세요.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제가 가르쳐준 5가지 운동 중에 정 시간이 안 되시면 요 마지막은 꼭 하셔라. 그리고 오십견, 경견통 모든 어깨의 주범은 외회전이 안 되시는 거예요. 외회전. 이게 다 되셔야 재발을 안 하거든요. 이렇게 되셔야 되는데 제가 오른팔은 안 되거든요. 여기서부터 각도를 재시면 자유롭게 넘어오죠. 제 오십견 있는 왼팔을 찍어 보시면 이 각도만 해도 벌써 있죠. 이게 어거지하다. 이게 어거지를 하시는 거예요. 회복을 하셔야 되고, 우리가 외회전이라고 그러거든요. 그거를 푸는 방법 중에 혼자 할 수 있는 운동 중에 이게 베스트다. 이걸 하셔야 재발 안 하셔서 경견통을 해결하실 수 있다. 어쨌든 간단하지만 혼자 할 수 있는 베스트의 운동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다음번 폼롤러 영상으로는 이제 허리만 따로 찍을 거고 하체 것도 다 따로 찍을 겁니다. 간단해 보이지만 여러분의 통증을 잡을 수 있는 아주 쉬운 방법이라는 것을 반드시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힘내쇼의 황진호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